중국에서 라이브 방송을 통해 물건을 판매하는 도중 음식 소스에서 바퀴벌레가 그대로 화면에 잡히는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미즈쥔이라는 이름의 스트리머는 지난 6일 저녁 7시 55분경 자신의 채널에서 양념 닭발을 판매하던 중 바퀴벌레가 발견되었습니다. 빨간 고추기름을 타고 바퀴벌레 한 마리가 미끄러져 닭발로 끼얹어졌습니다. 순간을 놓치지 않았던 구독자들은 댓글로 지금 닭발 사이에 바퀴벌레가 있다라고 알렸지만 방송은 계속되었습니다. 이미 바퀴벌레가 정확하게 찍힌 사진과 영상이 온라인을 도배했고 기사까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현지 언론에서도 한 스트리머가 양념 닭발을 판매하던 중 바퀴벌레가 발견돼 논란이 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영상은 SNS인 웨이보에서도 퍼져나가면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뒤늦게 영상을 확인한 미즈쥔은 자신의 계정을 통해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해당 닭발 제품과 바퀴벌레는 관련이 전혀 없음을 강조했으며 닭발의 양념이 자신에게는 약해서 별도로 고추기름 양념장을 만들었고 이 과정에서 바퀴벌레가 들어갔다고 해명했습니다. 여러 번 영상을 확인한 결과 고추기름 안에서 바퀴벌레가 떨어졌고 이는 순전히 뚜껑을 덮지 않은 자신의 잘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미즈쥔과 협력 관계였던 닭발 회사는 앞다투어 해당 제품과 관련이 없다라고 선을 긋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해명에 일부 사람들은 판매용에서 바퀴벌레가 나온 게 아니니 괜찮다. 자기가 직접 먹을 건데 바퀴벌레가 나와도 상관없지 않냐라는 반응을 보였지만 아무리 그래도 바퀴벌레를 본 이상 못 먹겠다. 자신이 먹는 음식에도 위생관념이 꽝인데 음식을 팔겠다고? 난 안 사먹을래 라며 판매 여부와 관련 없이 이제 그녀가 판매하는 음식은 신뢰할 수 없다며 손절했습니다. 미즈쥔은 식품 안전 및 위생 문제는 제가 8년 동안 음식을 소개하는 일을 해오면서 항상 중요하게 생각했던 문제라며 앞으로 방송에서 판매되는 각 제품의 품질을 엄격하게 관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함께 식품 검사 보고서를 발표했지만 위탁 단위 내용을 모자이크했다는 점에서 여전히 의심의 눈초리를 받고 있습니다. 미즈쥔은 이날 총 2회 방송을 했고 두 방송에서 모두 닭발을 진열대에 올렸습니다. 지난 30일 동안 미즈쥔은 해당 닭발 브랜드 상품을 여러 차례 소개했고 예상 판매량은 3만 개 이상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